안녕하십니까. 저는 기후환경리더 6기 전주교육대학교 초등교육과를 재학 중인 김종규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넷 제로 목표 달성을 위한 청소년 환경교육 의무화라는 주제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후위기는 이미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영향을 끼치고 있고, 특히 청소년들이 이 위기에 대한 인식을 키우고 문제를 해결할 주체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기후위기의 심각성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필수적인 환경교육 의무화 정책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현재 지구가 처한 기후위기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기후변화를 보여주는 네 가지 주요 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온실가스 농도의 경우 한국은 2017년 기준으로 온실가스 배출량 세계 11위, OECD 국가 중 5위에 해당합니다. 이는 급격한 산업화 및 도시화로 인해 진행된 결과로 이는 지속 가능한 발전과는 거리가 먼 상황입니다. 두 번째, 해수면 상승. 한국의 해수면 상승률은 연평균 2.9mm로 이는 세계 평균을 아득히 뛰어넘는 속도입니다. 이는 우리 해안 지역은 물론 해안 근처에 있는 도시에 막대한 피해를 입힙니다. 세 번째, 해수 온도 상승. 해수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며 생태계가 교란되고 있습니다. 이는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파괴하고 해양 자원의 이용 가능성을 위협합니다. 네 번째, 해양 산성화. 해양 산성화는 전 세계 모든 바다에서 빠르게 진행 중이며 이는 우리뿐만이 아닌 전 세계의 인간의 식량체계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인식해야 될 근거가 됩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청소년들은 기후위기에 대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이브더 칠드런과 서울교육대학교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청소년 중 85.4%가 기후위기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참여 의지는 현실적인 한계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43.7%는 학교에서 환경 관련 활동이 있다면 참여하고 싶다고 답했고 20.9%는 무엇을 해야 할지 정보가 부족하다고 응답했습니다. 또한 나머지 학생들은 지금은 어렵고 나중에 어른이 되면 참여하고 싶다, 만약 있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조사 결과는 청소년들에게 기후위기 대응에 필요한 구체적인 정보 혹은 활동 기회 제공이 매우 부족하며 절실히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교육부의 정의는 국가의 미래를 준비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교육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하며 모든 국민이 평등하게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며 이를 통해 개인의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발전을 위한 인재를 양성하며 국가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번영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교육대학생이자 기후환경 리더로서 초, 중, 고등학교의 환경교육 의무화를 교육부 및 산하기관에 제안합니다. 현재 교육부는 환경에 대한 교육을 오직 권고만 하고 있는 상황이며 권고사항에 따라 환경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는 교원들 또한 80% 이상이 비전공자이거나 비전문가입니다. 또한 청소년은 기후위기에 관심이 있다 해도 교육부의 저조한 홍보 혹은 활동 때문에 이러한 기후위기 환경 대응에 관한 활동에 참여하기가 힘듭니다. 또한 교육부는 자신의 정의처럼 국가의 미래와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기후위기에 대한 공부를 학습과정에 넣어야 하고 이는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입니다. 교육부 전체 기획조정실, 기획담당관실, 예산담당관실, 교육학부모 지원관, 교원정책과, 교원양성연수과, 교육부 장관께 이러한 정책을 제안합니다. 또한 현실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미 우리나라는 AI 디지털 능력이 중요해졌다고 판단, 교육부에서는 해당 과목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교육과정을 수정하였습니다. 또한 교대생으로서 교육의 힘이 얼마나 큰지 뼈저리게 느꼈고 미리 배우는 것만으로도 많은 걸 바뀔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이에 만약 어릴 때부터 넷 제로 활동에 대해서 배운다면 넷 제로 활동을 당연히 해야 되는 걸로 여기고 넷 제로 사회가 생각보다 더 빨리 올 것입니다. 교육부에게 먼저 큰 틀에서 제안합니다. 모든 학과 과정에서 환경 학습에 대해서 시간을 할당하고 또한 각 학습 과정에 맞는 수업 방식으로 수업을 하며 공모전, 예산 등등을 지원할 것을 건의드립니다. 기획조정실, 기획담당관실, 예산담당관실에 제안합니다. 먼저 기획담당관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기획담당관실은 초등교육 과정, 중등교육 과정, 고등교육 과정에 따라서 제안한 바가 다른데요. 초등학교의 경우 주간 시수 중 2시간을 환경교육에 할당하고 강의식 수업이 아닌 시청각 자료와 참여형 수업을 통해 기후위기를 직관적으로 전달할 수 있고 기후위기 및 해결 방안을 주제로 한 토론회 및 공모전을 매년 개최할 것을 제안합니다. 중등과정의 경우 주간 시수 중 1시간을 환경교육에 할당하고 강의식 대신 협동식, 토론식 수업으로 진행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기후위기 해결위원회와 같은 학생 자치기구를 설립해 학생들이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도록 제안합니다. 또한 고등교육과정의 경우 고교 학점제에 맞추어 교양 과목으로서 환경 관련 과목을 필수 도입하고 한 학기 최소 1회 기후위기 관련 대외활동을 개최하며 우수 학교 및 학생에게는 예산을 편성하여 인센티브를 지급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에 따라 기획조정실은 이런 기획 담당관실 및 예산 담당관실의 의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또한 적극적인 업무 협조를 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교육학부모 지원관, 교원 정책과, 교원 양성연수과에게 제안합니다. 먼저 환경교육의 성공적인 이행을 위해선 교사의 전문성을 강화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을 제안드립니다. 정기적인 환경교육 연수 도입 및 전문 강사 양성, 환경교육 담당 교사에게 가산점과 추가 수당 지급, 환경 과목을 초등, 중등, 고등 임용고시 과목에 포함해 교원의 역량 강화를 유도. 이와 함께 환경교육을 위한 정부 차원의 예산 지원과 지속 가능한 발전 교육 사업의 부활도 필수적입니다. 현재 폐지된 예산안들을 활용하여 교원대학교 및 교원단체의 교섭에서 활용하여 교육학부모 지원관 관장님께서는 이를 관련 협업기관들을 적극적으로 설득시켜 정책을 진행시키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부 장관에게 제안합니다. 앞서 기후환경교육기획관이라는 기관을 신설하여 환경교육을 보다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진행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아래 산하 기관으로는 기후환경교육전환 담당관, 기후환경교육 인프라 담당관, 환경교육 데이터 담당관을 둘 것을 제안드립니다. 정책 실현 또한 교육부 장관의 지지 및 찬성이 매우 실현에 있어서 큰 힘을 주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한 권한을 사용하여 해당 정책을 진행할 때 각 기관들의 의견에 대해서 지지를 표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빠른 정책 실현을 위해 대통령 및 관련 부서의 정책에 대한 협조 및 지지를 요청할 것을 촉구드립니다. 이 정책이 시행될 경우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기후위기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청소년들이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때 환경문제 해결의 중심에 설 것입니다. 초등학교부터 성인까지 전 세대가 넷제로 활동에 참여하는 유기적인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동심동력, 즉 마음을 같이하여 힘을 합침이라는 정신으로 모든 국민이 함께 기후위기 대응에 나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청소년 환경교육의 의무화 정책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기후위기 대응의 필수 조건인 환경교육 의무화에 대한 오늘의 제안이 많은 공감을 얻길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